세차하기 전에 차량 열만 식혀줘도 차량 외장 관리는 어, 오 년 이상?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십 년 이상도 정말 세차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주행이 한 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해가지고 셀프 세차장을 가야 한다면, 가서 세차를 해야 한다면, 손세차를 맡겨야 한다면 바로 물로 뿌리시면 안 돼요. 이유가 뭐냐면, 첫 번째로는 디스크 열변형이 올 수가 있어요. 디스크 쪽 같은 경우는 열변형으로 인해서 디스크 로터가 이게 변형이 돼서 운전 중에 심한 떨림이 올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도장면 자체가 어떤 차든 다 똑같아요. 온도가 뜨거운 날씨에는 도장면이 지금 시원한 상태보다 좀 많이 예민해져 있어요. 손톱으로 눌러보시면 지금 이렇게 딱딱하거든요. 근데 햇빛이 뜨거운 날, 도장면이 뜨거운 날 한번 이렇게 만져봐요. 그럼 말랑말랑해요, 도장면이. 그럴 경우 세차를 할 경우 일단 swirl mark, 기스, 아무리 살살 문지른다 해도, 아무리 살살 닦는다 해도 그 평소보다 두 배 이상 기스가 날 확률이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세차하기 전에는 차를 식혀준 다음에 세차를 해야 돼요. 이렇게 햇빛이 안 쬐고 그늘지고, 그리고 아니면 저녁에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러면 일단 도장면 관리나 로-, 디스크 변형이나 그런 변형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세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물을 뿌리기 전 도장면과 브레이크, 열이 있는지 확인부터 해줍니다. 여름철 날파리와 물때가 많이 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많이 더럽죠?
항상 물 뿌릴 때는 위에서 아래로, 천장부터 아래로 물을 뿌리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천장부터 아래로 물 뿌리는 이유는, 뭐 여기서부터 물 뿌리면 돌들이나 그런 먼지나 그런 스크래치를 유발할 수 있는 것들이 천장에 그대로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천장부터 아래로 물을 뿌리는 게 좋아요.
차량 거품질 할 때도 맨 위쪽부터 닦아주세요.
차량 거품을 세척하기 전 먼저 발에 묻은 거품 먼저 털어줍니다.
이제 드라이 타월을 할 건데 이거를 그냥 뭐 물기 닦아야지 자꾸만 그냥 팍 하시는 분 있어요. 이렇게 하시면 절대 절대 안 돼요. 햇빛에 세차하나 똑같아요. 방법은 뭐냐면 드라이 타월링 할 때도 중요한 점이 있어요. 이거를 막 문지르는 게 아니라 아마 티비에도 가끔 나오는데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유리부터 시작할게요. 유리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드라이 하는 이 타월이 어, 아무래도 물기가 젖어 있, 살짝 젖어 있으면 이 도장면에 기스를 좀 덜 내거든요. 도장면보다는 기스가 많이 안 나요, 유리가. 그렇기 때문에 어, 유리에다 먼저 물기를 묻히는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폈죠? 자, 위에서부터 물기를 제거해주는 게 좋겠죠? 아래, 아래서부터 물기를 제거하면 위에서 물기 떨어집니다.